양팀 모두 리그 잔류를 놓고 운명의 한판을 앞두고 있는데요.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실리와 자존심 모두를 건 싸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이 멋진 경기장에 점차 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토트넘 대 아스널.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슛!
있어요! 아우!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지금까지의 경기력이 굉장히 좋아 보였거든요. 아, 이걸 놓쳤다는 거는 정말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토트넘 볼을 끊어냅니다. 자, 잘 봤네요. 오른쪽 잘 봤습니다. 뒷공간으로 음바페, 윌리엄 살리바 패스 가로챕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메시! 선제골을 올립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메시 수비진의 압박을 견뎌내면서 결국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압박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피지컬과 판단력으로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스널 이렇게 이른 시간에 뼈아픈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일단 상대의 경기력이 좋기는 했습니다만 초반에 말리면 플레이가 계속 꼬일 수가 있어요. 특히 초반은 주도권을 잡아가는 중요한 시간대인데 집중력이 부족했습니다.
살라 공을 빼앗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들어갔어요.
공간으로 패스. 모하메드 살라, 메시. 자, 왼쪽 봤어요. 기회가 왔습니다.
헤더!
때립니다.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소유권이 바뀝니다. 크로스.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밀리지 않고 막아냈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손흥민. 받을 수 있을지. 토마스 파티 패스 차단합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받았어요. 스루 패스.
만들 수 있나요?
발밑으로 크로스 슛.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이걸로 동점!
하하, 이 경기장의 열기가 중계석까지 전해지네요.
지금은 공간을 잘 활용했습니다.
패스 타이밍은 물론이고 받아주는 움직임과 슈팅까지, 아, 나무랄 데 없는 골이에요. 키퍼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서 차분하게 건네준 과정 아주 좋았습니다.
아스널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아론 램스델 직접 해결했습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제쳤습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오, 흐름 좋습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어떻게 할까요? 올렉산드르 진첸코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키퍼가 잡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으로 음바페 위험한 상황입니다. 슛! 들어갔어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역전골 넣으면서 이제 리드를 가져갑니다. 빈틈을 놓치지 않고 좋은 판단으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위치 선정과 off the ball 움직임이 아주 좋았거든요. 클래스를 보여준 원더골이었습니다.
메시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토트넘 한 발 앞서 나갑니다. 음바페, 마르틴 외데고르 받을 수 있을지.
여기 중요한데요.
슈팅! 자, 세컨 볼인데요. 자, 오른쪽 봤어요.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손흥민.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어, 받았습니다. 슈팅 찬스. 살라. 살라 먼 쪽으로. 아스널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왼쪽 측면으로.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전반전을 마친 양팀 스코어 이 대 일입니다.
후반전입니다.
이 후반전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느냐가 정말 중요한데요. 경기를 수비적으로 가져가면 골을 허용할 확률은 줄일 수 있겠지만 이기려면 결국 골을 넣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공수를 잘 조절해서 어떻게 역전할 것인가가 지금 시점에서는 정말 중요해 보이네요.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올렉산드르 진첸코, 다닐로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찔러주는데요.
모하메드 살라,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패스 빠집니다. 자, 지금 시도는 좋았는데요. 패스가 이어지지 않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슈팅! 동점골! 동점골입니다. 다시 동점이 됐습니다. 이거 진짜 예측할 수 없는 경기네요. 절묘한 타이밍에 찔러준 패스, 그대로 골까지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슬아슬했습니다만 와!
제수스! 들어갑니다. 뒤집기에 성공합니다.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두 골을 기록합니다. 아스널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올렉산드르 진첸코 공 받아냈습니다. 다닐로 가로챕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two thousand three
뒷공간 노리는데요.
모하메드 살라 뒷공간으로
hundred six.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수비수 없습니다. 슛! 흘러 다시 한번 슛!
자, 한 번 더!
골포스트에 맞습니다. 토트넘 비슷한 상황이 이어집니다만 득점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도권을 잡았을 때 골을 넣어줘야 할 텐데요.
예, 이게 오늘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짧게 처리 받았습니다. 자, 여기서 마르틴 외데고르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후뱅 디아스 끊어냅니다. 빨리 걷어... 아, 끊어집니다. 마르티넬리 받을 수 있을지. 오른쪽 잘 봤습니다. 음바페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뒷공간으로. 음바페 오른쪽으로. 모하메드 살라 머리에 맞췄어요. 아하, 이걸 놓치네요.
좋은 위치에서 슈팅을 시도해봤지만 제대로 걸리진 않았어요.
아스널 어렵게 막아내긴 했지만 정말 위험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인이 안 맞아서 수비가 무너졌네요. 하마터면 실점할 뻔했어요.
Substitution.
아스널 첫 번째 선수 교체합니다. 로드리 패스로 연결합니다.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에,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그게 중요한 거죠.
받았는데요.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반대쪽으로 길게 패스. 리스 넬슨 오른쪽 측면 올라갑니다. 네, 이걸 수비가 막아냈습니다. 한참 뒤지고 있습니다만 필사적으로 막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리스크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수비 라인을 많이 올렸거든요. 아, 이걸 막아내네요. 수비가 아주 좋았습니다.
네, 강력한 의지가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계속해서 지켜보시죠. 음바페, 메시, 벤 화이트 전방으로 길게 패스. 패스 끊어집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리스 넬슨 찔러줬는데요. 상대에게 차단당했습니다. 음바페 네이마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후뱅 디아스 드리블을 막았습니다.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가브리엘 흐름을 끊었습니다. 메시, 음바페 패스 좋은데요. 슛! 선방입니다. 맞고 튀어나온 볼 들어갔습니다. 따라붙습니다. 마침내 따라잡는 데 성공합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음바페 키퍼가 쳐낸 공 골대로 밀어넣습니다.
세컨 볼을 노리고 있었어요.
헤딩!
이야, 원더골 골이에요.
골! 환상적인 골입니다. 이야, 정말 두고두고 보고 싶은 골이 들어갔습니다. 머리를 잘 갖다 댔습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
경기 끝납니다. 아스널 엄청난 역전승이었습니다. 결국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야, 끝까지 결과를 알 수 없는 경기였어요.
Hello everybody, and this is a quick reminder to let you know that you'll be able to catch today's match broadcast live on our club's F M station.
예. 오늘 방송 중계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고생하셨습니다.